안녕하세요. 사업가들의 든든한 파트너 김홍권 회계사입니다. 회계사님, 부채 때문에 자꾸 입찰에서 떨어지는데 어떻게 방법이 좀 없을까요? 최근에 제가 상담했던 플랜트 업체 대표님이 이런 질문을 하셨었는데 생각보다 이 부채비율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게 대체 뭐길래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어떻게 하면 예쁘게 만들 수 있을지 하나하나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업을 하려고 해요. 내 돈만으로 사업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죠. 남의 돈도 어느 정도는 빌려와야 합니다. 이걸 우리가 전문 용어로 자본과 부채라고 하죠. 여기서 말하는 부채는 은행 대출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 사채나 가수금 등 빌린 돈 전부를 의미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부채 비율은 그럼 뭘 뜻하는 거냐? 부채를 자본으로 나눈 비율, 다시 말해 빌린 돈을 내가 가진 돈으로 나눈 비율입니다. 가령 부채가 삼십억 원인데 자본은 오억 원이라고 하면 부채 비율은 삼십억 원을 오억 원으로 나누고 백 퍼센트를 곱하면 육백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대체 어디다 쓰길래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 받고 민감해 하느냐? 사업상 중요한 비즈니스에는 거의 다 쓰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대출, 신용평가부터 시작해서 입찰이나 투자 유치까지 전부 이 부채 비율을 매우 중요한 요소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가 중요한데 이 부채 비율을 어떻게 하면 예쁘게 잘 만들 수 있냐? 핵심은 간단합니다. 내 돈을 늘리거나 빌린 돈을 줄이거나. 근데 이게 말로는 쉬워도 절대 쉬운 일이 아니죠. 일단 가장 쉽고 간단하고 좋은 첫 번째 방법은 돈을 많이 버시는 겁니다. 회사 매출이 오르고 이익이 많이 나면 그게 자연스럽게 자본으로 쌓이게 되고, 그러면 부채 비율은 감소하겠죠. 문제는 이게 내 맘대로 되는 거였으면 애초에 이런 고민을 할 필요도 없으시다는 거. 이익 많이 안 내고 싶은 대표님들 없잖아요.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유상증자, 주식 수량을 늘릴 수도 있습니다. 다만 주주들이 추가로 돈을 넣어야 하니까 싫어할 수도 있어요. 주식 투자할 때도 유상증자 얘기 나오면 주가가 내리잖아요. 이거랑 비슷한 게 하나 더 있는데 바로 출자 전환. 내가 빌린 걸 주식으로 바꿔주는 거죠. 그런데 이것도 너무 과하게 하면 지분이 너무 많이 넘어가서 경영에 차질이 생기거나 나아가서는 경영권이 넘어가는 불상사가 생길 수도 있고, 이게 빌려준 입장에서는 사실 좋을 게 없는 경우도 많아서 이렇게 되기 전에 회수하려고 할 거라서 디테일한 전략이 필요한 방법이긴 합니다. 회사가 가진 자산을 재평가해서 내 자본을 늘리는 방법도 있는데, 이건 애초에 가진 부동산이 없거나 가치가 얼마 안 된다면 가능성이 좀 낮은 방법이긴 합니다.
이거 외에도 방법이 좀 더 있긴 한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전에 이야기한 방법들보다 조건이 좀 더 까다로워서 가급적이면 말씀드린 네 가지로 해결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이 중 꼭 하나만 골라서 해야 하는 건 아니니까 가능하다면 몇 가지를 적절히 섞어서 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부채 비율을 조절하는 핵심은 자본 늘리기라는 점. 물론 부채도 줄이면 좋겠지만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죠. 그게 가능했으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시지도 않으셨을 테고요. 또한 애초에 이런 고민을 하려면 내 회사의 부채 비율이 얼마나 되는지, 그래서 대출이나 신용평가, 입찰이나 투자 유치에 문제가 없는지 이런 게 파악이 먼저 되어야 가능하다는 점, 이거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지금 바로 해주세요. 복잡한 회계세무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사업을 응원합니다.